자, 그래프 그리고 주기 찾고 최대값, 최소값 찾고 점근선이 있으면 점근선도 찾을 거야. 자, 먼저 삼 사인 x는 요렇게 요렇게 이 그래프는 여기 일이면 요렇게 그려져. 일이면 계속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그런데 지금 몇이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 삼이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 삼만큼 일, 이, 삼만큼 올라가서 그래프가 요렇게 그래프가 이렇게. 그래서 이 그래프는 최대값은 삼까지 올라갔으니까 최대값 삼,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. 그리고 주기는 여기 x 앞에 일 있으니까 주기는 일분의 이파이, 그냥 이파이라고만 얘기하면 되니까 여기가 이파이야. 그럼 두 번째 그려진 여기는 몇이 되는 거야? 사파이가 되는 거지. 자, 이렇게 해서 그래프 하나 해결. 자, 이제 두 번째로 가자. 자, y는 코사인 사분의 x의 그래프는 또 최대값, 최소값, 주기 찾으면 되는데 최대값은 여기 앞에 일이 있기 때문에 아, 아까 사인 그래프는 어디서 시작해서 영에서 시작해서 일 갔다가 영 왔다가 마이너스 일 갔다가 영 오는 이런 그래프이고, 코사인 그래프는 여기가 만약에 y는 코사인 x다 라고 하면 이번에는 일에서 시작해서 영 갔다가 마이너스 일 갔다가 영 갔다가 일 가는 요런 그래프가 돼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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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이게 코사인 그래프야. 이 뒤에도 요거랑 똑같은 게 이제 이렇게 계속 계속 그려지면 돼. 자, 그런데 이때 제일 높은 값이 일이고 제일 낮은 값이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 일, 최소값 마이너스 일, 그리고 x 앞에 일 있으니까 주기는 그냥 일분의 이파이, 그래서 이파이가 돼. 그런데 얘는, 얘는 여기 일 있으니까 요 높이 올라가는 것은 똑같아. 그런데 x 앞에 몇이 있냐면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이파이인데 얘는 사분의 일로 나눠주니까 사 곱하고 사 곱해서 팔 파이가 주기야. 그러니까 봐봐 봐봐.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 사 파이가 있고 이거 그래프 계속 늘려야 돼. 이렇게 늘려서 여기 육 파이가 있고 여기 팔 파이가 있는데 이 동안에 그래프 하나 그려줘야 돼. 그러니까 그래프는 여기 그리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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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는 이런 그래프를 그려야 돼. 아, 이렇게 그려줘야 돼. 이게 y는 코사인 사분의 x 그래프고 최대값 일, 최소값 마이너스 일, 주기는 팔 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, 이, 이 그래프가 몇 배로? 네 배로 쫙 늘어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다 이 말이야. 자, 다음에 먼저 탄젠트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. 얘는 최대값이 없어. 최소값도 없어. 그리고 주기는 여기 x 앞에 일이 있기 때문에 주기는 원래 파이야. 사인의 주기 이 파이고 코사인의 주기 이 파이인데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야. 자, 이거 먼저 그릴게. y는 탄젠트 x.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가 파이, 여기가 이 파이, 그리고 얘는 점근선을 가지고 있는데 주기의 절반이 점근선이야. 여기가 점근선이라고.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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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기니까 그래프가 계속 올라간다고. 그러니까 최대값이 없어. 최소값도 없고 지금 보면 요 부분을 뜯어다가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이면 다시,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되겠다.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점근선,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인데 그때 그래프가 요 범위에서 하나가 그려져. 그러니까 주기는 여기가 주기야. 여기. 여기서 여기까지. 요거에서 요거 빼면 파이잖아. 그래서 주기가 파이가 나오는 거야. 자, 그런데 지금 이 그래프는 그래서 이제 점근선을 찾아야 돼. 점근선은 원래 x는 이분의 파이, 그러니까 주기 절반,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x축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구십 도만큼, 그러니까 요 점이 이리로 와야 돼. 요 점이 이리로 와야 돼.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. 누구만 봐? 지금 빨간색만 보라고. 빨간색만. 녹색 보지 말고 빨간색만 봐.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. 그럼 이번에는 점근선이 어디겠어? 여기가 점근선이겠지. 그러니까 x는 파이, 그리고 x는 이 파이 이런 곳이 점근선이야. 됐지?